짜잔.
짜잔. 오늘의 마지막 코스.
마지막 코스.
도자기 축제.
Yes.
너 이거 엄청 기대했다며? 연정이 도자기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쪼쪼쪼쪼 얘기했어.
언니랑 도자기 만들어본 게 처음인데
예전에.
네.
만들다 보니까 넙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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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게 가서 이렇게 세로로 긴 컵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렇게 넙대대하게 만들어져서 국수그릇이 됐던
맞아.
라면 그릇처럼.
건데 여기를 되게 좀 한국적이게 잘 꾸며두신 것
네.
나 이런 분위기 좋아해.
같아요. 맞아요.
우리나라의 멋이 담겨있는.
유정이 잘할 것 같아.
오늘이 세 번째인데, 아, 근데 나는 처음에 물레하다 망해서 플레이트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선생님이 많이 도와줬지.
그럼 너가 제일 잘 만들겠다. 근데 못하더라도 재밌는 건 물레가 재밌어.
맞아. 왜냐면은 힐링되니까.
들어왔어.
Let's go.
뚜루루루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유정이가 좋아하는 부엉이다. 부엉이
아니야?
진짜?
불러줘, 부엉이.
하얗게 만들자.
근데 이런 생선 접시를 만들어서 여기다 생선 올려 먹는 거 너무 아이디어 너무 재밌다.
맞아. 제 노래 아세요?
내가 알아, 내가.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여주시 명장 지대입니다.
와, 장인의 그런 스멜이 확.
아, 반갑습니다. 느껴진다.
여주시 명장이요.
7호
7호 선생님.
네.
선생님이시네요.
너무 멋있.
오늘 도자기 체험을 하실 건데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제가 한번 이제 시연을 보여주고 만드는 거 보여드리고 각자 세 분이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오.
아유, 큰일 났다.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나 이거 오랜만에 하고 싶었어.
안 해보셨어요, 한 번도?
아, 저 한 번 해봤어요. 근데 그때 촉감이 너무 좋아서 전 솔직히 말해서 오늘 그냥 요것만 계속 만지다만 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 중심 잡기를 해야 돼요, 이거.
와.
도자기 만들 때.
와. 맞아, 이렇게 몸으로 하시던. 와.
오, 빠져들게 돼.
와.
약간 그 최면 나가는.
맞아.
잘 보세요. 이따 만드셔야 되니까.
네.
오, 너무 멋있으세요.
우와.
무슨 모양 만드시는 거예요?
큰 거 만들 때는 흙도 많이 퍼야 돼요. 작은 거 만들
네.
아, 이 정도 흙이면 어느 정도 사이즈 가능해요, 선생님?
때는 작고. 이 정도면 이제 보시면 저 뒤에 있는 저 정도.
이 정도요? 헉, 엄청, 엄청 큰데?
우와, 엄청 큰데?
저것도?
네.
근데 전 솔직히 오늘 안 만들어도 돼요. 이것만 하루 종일 돌리다 가고 싶어요.
난 지금 최면 걸린 것 같아.
그럼 여기서 이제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진짜 어렵다.
왜? 나 보기에도 어려워 보이는데?
흙을 끌어올려줘야 돼요, 이제 여기서.
얇고 높게요?
네.
팔꿈치까지 쓰는구나.
오늘 만들면 또 오늘 건조를 해요. 건조를 해갖고 내일 정도 이렇게 또 정형을 해, 이제 깎죠.
양.
음.
깎고 약 발라서 또 굽는 거예요?
깎고 이제 건조해서 초벌을 한번 하고, 초벌 한 950도 정도 초벌해갖고, 그 다음에 저거에다 이제 문양 그림을 그려서 유약을 시위해갖고 이제 제거를 해요.
아, 초벌하고.
와, 그러면 하루아침 나오는 게 아니야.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오, 딱딱하지 않아?
이게 이제 떼야죠. 만들었으니까 다음 또 만들려면 이걸 떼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와.
낚싯줄 같은 걸로 뜨는 거 아니에요?
제가 떼어낼게요.
아, 이걸로 뜨는 거예요? 돌려서. 우와. 우와.
저걸 이렇게 가위 걸 떼야 되는구나.
이렇게 떼어내면 돼요.
오,
우와, 대박.
보셨으니까 이제 한번 체험을 한번 하시죠.
순식간에. 어떤 손 모양을 해야 이렇게 되고, 이걸 아예 몰라요, 저희가.
한 번씩 이리 오세요.
네.
여기 앉으세요.
저 너부터 할까요?
물을 묻히세요. 이거 물을 항상 묻히셔야 돼요.
네.
두 손으로 이렇게 해서 올려보는 거예요.
네.
이제 끌어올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꽉 잡으면 끊어져요.
아, 네.
천천히 올라가면서.
아, 천천히.
느낌 좋지?
근데 내릴 때는 앞으로 약간 15도 정도 해갖고 이렇게
앞으로 해야 돼, 내려가는
한번 올려보고 내려보세요.
오. 네.
잘 안 올라.
거. 되게 이 그림이 영화 같은데요?
무슨 영혼 같아.
그러다가 갑자기.
사랑과 영혼.
이렇게 이제 구멍을 뚫으실 때 양 엄지손가락을 넣고,
네. 너무 막 꾹 누를 필요는 없죠.
네, 엄지손가락 들어가는 데까지 꼭 눌러보세요.
와, 내 손톱.
그래서
어떡해. 네.
좀 올려주시고 아까처럼
네.
이 안에 손을 안에 넣으시고 주먹을 쥐고 안에 이렇게 넣으시고 그리고
네.
오.
밖으로 천천히 벌려보세요.
<laughs> 아무도 둘이
너무
너무 많이 했어요?
가서 그냥 돌리기만 있을 것 같아요.
가늘어지면, 근데 또 이런 게 작품이에요.
네.
이렇게 좀 다듬어 봐요. 이제 천천히 밑에서부터 안에서 천천히 올리면서, 천천히 올리면서 잘하시네.
오. 네. 안에서. 잘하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진짜 좋아해가지고.
전이요?
네, 전이라고 제일 위에를 정리해 주는 건데, 이렇게, 네, 그죠?
오, 네.
그럼
오,
도자기 문양이 나오죠?
이제
네.
그런 것 같잖아.
들어오시면
중국 고량주 사면. 우와!
아, 모양을 내는 거구나. 오!
와! 꽃병 됐어, 진짜. 와,
와, 너무 예뻐요.
와, 와, 와.
와.
그거까지 하고 싶어, 밑에까지.
아, 이거까지 디자인으로?
어.
오.
이제 다음 분 오세요.
죄송해요, 선생님.
아유, 이렇게 되게 곱죠?
네.
네, 저 솔직히 이렇게 하루 종일 돌리고 싶어요, 이런 거.
제가 지금 위로 올리라 했더니 이러고 만지고 있다, 이렇게.
<laughs> 놔주세요, 이제. 이렇게
아, 나 이거 하루 종일 하고 싶어, 어떡해. 이게 피부에도 좋나요?
자, 그림 그리세요.
은정아. 아, 좀 배워봐.
엄지손가락으로요, 들어가는 데까지 양
조용히 하고.
아, 황토방인 줄 알아, 지금.
엄지손가락을 꼭 눌러보세요.
네.
술병.
술병. 그거는 이제 주먹을 쥐시고 안에 넣어갖고 밑에 때만 조금 밖으로 던져보세요. 그러니까 밑에만 좀 도와주시고 망가져도 돼요.
선생님, 배울 마음 봐서.
점점 작아지게, 손이 작아지게.
동동주 병 됐어요, 선생님, 지금.
예, 이렇게. 천천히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
오! 아, 웃겨.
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오!
자연스럽게.
어.
편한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저 갈피 못 잡는 손 찍어주고 싶다.
그래도 재밌어요. 그렇게 하셔도. 편한 대로.
이렇게 하시던데, 선생님이. 하고 전 어떻게 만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랬더니 이렇게.
이렇게 엄지하고
아까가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모양이, 선생님.
아까가요?
제가 만질수록 이상해요.
<laughs> 일단 거기서 한번 잡아보세요.
할 거니까. 오케이.
거기는 이제 연습한 거니까.
음.
청언니도. 와.
좀 자신 없어가지고.
재밌어.
너무 잘했다.
이렇게 올라요. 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네.
그게 어때요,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주시고
나 솔직히 그냥 쪼물딱거리고 싶어, 계속.
저희 선생님 버리신 흙 하나 주워서 집에 가져가.
올려주시고.
물 묻혀서 계속 만져요. 화장실에서
우와, 이거 진짜 힘이 엄청 들어가네요, 선생님.
셀프로 돌려 이렇게.
네, 그죠?
오, 언니 잘한다.
그런 다음에
아니요. <laughs> 해주시는 거.
그래도.
기본 전시용 항아리 같은.
반지? 항아리? 항아리?
네.
달항아리 작은 거?
네네.
거기서 천천히 올라오면서 배를 내줘봐요.
저 언니 <laughs> 앞치마랑 같이 돌리고.
천천히. 한 번에 내면 안 돼. 천천히. 몇 번을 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내면 올라오면서.
앞치마도 같이 돌렸어.
저거 묻을 것 같은데?
예. 예.
아까 전이라고 하셔서 주전이로 해서 여기 있어.
여기는 근데 10호까지 계시면 그게 순서가 이 자격증을 따신 순서신 거예요? 1호가 제일 첫 번
여주시에는 이제 명장 제도가 있어갖고요. 신청을 해서 이제 시험을 뭐 실기도 보고 서류 검사도 해보고 그랬고 적합성이 되면
순서대로 1호, 2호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기본이 여주에서 30년 도예 생활을 해야 되고
와.
그러면 선생님은 7번째신 거예요, 여주에서?
사는 것도 네.
와.
오.
마무리 지셔요. 잘 만드시는 것 같잖아요, 그죠? 네.
와, 예쁘다.
오.
그러면 이제
해볼까요?
어떡해, 나는 못할 것 같은데.
아니야.
나도 못할 것 같아.
그러면 행복하게 만지면 돼.
맞아.
차 악셀레터하고 비슷해요.
네.
네.
세게 밟으면 세게 돌아가 이게. 물 묻히시고 한번 잡아보죠. 너무 빨리 돌리지 말고 적당하게.
땅이 요 정도요?
좀 더 빨리.
네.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안 올라가죠? 올릴 때는 양손으로 다 해갖고, 네, 그런 식으로.
그대로인 것 같은데, 선생님.
여기다 힘을 주고, 이렇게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응.
네, 이런 식으로.
오, 느낌 완전 다르다.
네.
아, 아예 안 와야 되는구나, 손으로.
네. 똑같이 힘 주면 안 돼.
오. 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때는 속도가 조금 있는 게 올라가요.
네.
그게 이렇게 흔들리면
원래 이렇게 온 힘을 다해서 <laughs> 올리는 게 맞나요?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잡아줄 테니까 이제 다음 순서로 가야 돼요. 조금 더 빨리 돌리죠.
저 올라간 거예요?
네, 이 정도면 이제 조금만 잠깐만요.
더워. <laughs> 열이 올라요.
근데 이거는
나도 허리 아파.
열이 올라요.
여자의 힘으로는 못 올리는 거였네요. 그죠? 약간 좀 빡세죠?
아, 뜨거워진
으, 망했다.
많이 하신 분들은 해요.
온도
아, 그래요?
저 정도도.
탓일까요?
나 좀 올라갔다.
네, 이제 구멍 뚫는 거예요. 엄지손가락으로.
네.
양 엄지손가락으로.
저 이제 엄지 누르면 되나요?
조금 눌러서 엄지.
얼마나 눌러야 돼? 선생님 이거 아닌 것 같아.
그렇죠. 해보셔.
와.
손가락, 엄지 손톱 빠져.
해보셔. 네, 거기까지 다 들어가면 이제 손을 펴갖고, 네, 손을 펴서, 네, 손을 펴서 한번 들어.
선생님, 제가 할 거예요.
손을 펴갖고.
아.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나 왜 이래.
이게 맞나?
아, 살려주세요.
이제 알아서 내보세요, 이제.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아?
나 근데 무슨 모양? 어머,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그럴 때 천천히 돌리죠. 네, 흔들리면 안 돼요. 천천히 돌리세요. 1분. 그러다가 이제 넘어가.
저 쓰러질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죠?
그 약간 그 이탈리아에서 아니, 피자탑을 만드는 중입니다.
이제 뭐 해요?
가죠, 선생님.
돌려보세요.
그냥 원하는 모양을
왜 넘어갈 것 같아요?
네.
만들면 되나?
한쪽이 얇아져서 그래.
뭐 만들지?
저기 돌려보세요.
저 왜 이렇게 자꾸.
천천히 돌려요, 천천히. 이거
다 난리 났다. <laughs> 마지 마라.
아,
추억이다, 추억. 이게 쉬운 아니야.
뭘 만드실 건지 여기서 결정을 해야 돼, 이제.
아, 진짜요? 저 그냥 조그만한 항아리요.
항아리 이만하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만든 상태에서. 조그맣게 하려면 잘라내야죠, 이거를.
네. 아,
작게 하려면.
난 뭐 만들지?
빨리 밑에서부터 배를 천천히 나오게.
선생님, 저 화병 만들고 싶어요.
이거 어떻게 하냐?
약간 덮어야겠네요, 주먹으로.
네.
아무래도 가수밖에 할 길이 없는 것 같아.
가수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나 봐, 우리 다.
여기까지만 하면 이걸 깎으려면
아무래도
응? 선생님, 저는 저런 거 만들고 싶습니다.
어떤 거요?
저 위에 하얀 약간 화분 담을 수 있는.
아, 저거요? 아, 화분 같은 거요?
네.
그만 만져야 될 것 같아.
아, 꽃병 만드신다고?
뭐지?
어떻게 하면 그렇게 돼요? 저도 이렇게 했는데.
얘는 뭘까? 나 곧 있으면 쓰러질 것 같아.
<laughs> 선생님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요.
근데 조금 그렇게 너무 정갈하지 않고 언니 것처럼 이렇게 퉁퉁한 게 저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아우, 잘하셨어요.
뭐라?
아닌 것 같아요.
죄송.
손 봐주세요.
근데
아, 죄송해요.
아우, 잘하신 거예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선생님 저 완성된 거예요?
더 하셔도 돼요.
근데 저 약간 이렇게 제 손자국을 내고 싶어요.
이렇게 손자국이요?
찌그러뜨려도 돼요?
네.
할게요.
아.
왜 또 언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
아니요, 선생님 너무 얇다 하셔서 다시 두껍게 만들려고 하다가 갑자기 찌그러졌어.
아, 좀 두꺼웠네요. 돌려보세요. 이거 너무 두껍죠?
그쵸. 다시 시작하고 싶었어요. 새로운 시작을.
네. 근데 이렇게 만든 거를 두껍게 하면 흙이 꼬여져요. 그러다 보면 못 만들어. 그래서 이 정도요?
지금 너무 좋아요. 네, 그 화분 이렇게 띄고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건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요?
<laughs>
야, 너의 상상의 나래에만 있는 거를 선생님께 말씀드리면 어떡해.
어떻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선생님.
네?
오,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이렇게 좀 나오게?
네.
선생님 저 쓰러질 것 같아요.
선생님, 저 꾸겼어요.
어우, 잘하셨네.
쓰러질 것 같아요, 지금.
아우, 여기가 딱 좋아요.
야, 잘했다, 연정아.
안 건드리는 게 좋아.
왜요? 아니 건드려주세요.
아우, 좋은 거예요. 형태 좋은 거예요.
꾸겼어.
아 이게요? 어떻게 이게 너무 이 비대칭인데요.
네. 나만의 도자기를 만들었잖아요.
저의 시그니처
근데 예쁘다, 언니.
그냥 일반적인 다라발이야?
괜찮아요. 아, 네.
나 끝.
<laughs> 그냥 좀만 정리해주세요.
돌려보자, 그러면. 이거 정리가 되려나 모르겠네.
<laughs>
<laughs> 근데 아까 게 훨씬 좋았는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지금 예쁘게 만들었네. 널 보니까 뭔가 나도
해보자. 오른손가락 이렇게 해서.
야, 요즘 꾸기는 게
꾸겨보고 싶어.
여기요?
MZ야.
네, 밖으로 이렇게 벌려.
넌 뭐 만든 거야, 그거?
아, 아까 게 훨씬 좋았는데.
화병.
콜팝 그릇이야?
겠냐고.
미안. 근데 다들 공감하시죠?
그래서 너무 잘 만드셨죠?
네.
야, 이거 다 마시면 트름 엄청 하겠다, 야.
아우, 잘들 만드셨네. 그죠? 아유, 처음 만드시고 이 정도면 잘하신 거예요.
거의 선생님이 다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선생님, 이렇게 해도 돼요?
예.
저 전 안 만들었는데 괜찮아요?
네.
전을 지금 만들긴 늦었죠, 좀.
그래보시면,
선생님 좀 만들어주세요. 선생님 저한테 너무 신경 안 써주시는 거 아니에요?
뭐 이제, <laughs> 여기서 더 건들 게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지금 끝났어요.
저 너무 소홀했어요, 저한테.
<laughs>
나 진짜 웃겨 죽겠네, 쟤. 난 이렇게 할래.
어우, 좋은데.
그죠? 야, 기다려봐.
이게 좀, 아, 알겠어.
선생님 나한테 지금 신경 써주시고 계시잖아. 간만에.
연정파임 알았어. 아, 부드러워. ASMR.
아, 저거는 되게 예쁜 꽃 모양처럼 되는데.
저렇게 해드려요?
네.
아니.
거의 새로 만드시네요?
손자국 내는 거야, 일부러? 오, 그대로 굽게?
그랬으면 좋겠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와, 예쁘다. 이게 더 예뻐요. 저거보다 더 큰 그릇으로 했어요?
이게요, 저기 이제 굽고 나면 20%가 줄어요.
더 작아지나요?
건조되면서 작아지고,
그럼 저거는 더 훨씬 작겠네요?
그렇죠, 저거는. 아, 내가 또 정형을 해야 되는데, 저렇게 두꺼우면 불에서 터져버리거든요.
하시다 와서. 제가 너무 어렵게 만들었네요.
깎을수록, 그죠? 어렵죠.
<laughs>
난 선생님이 아쉬워하셨어.
쌤, 저 너무 깊어요.
너무 깊다고요?
네.
더 작게 한다고요?
아니요, 그냥 할게요.
아니, 작게, 뭐 굳이 작게 하신다면
이만한 화분을 이 안에다 이렇게 놓고 키우고 싶은데요.
이게 너무 크다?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제가 큰 화분을 살게요. <laughs> 큰 식물을.
그래서.
네, 그러겠습니다.
금전수 이런 거.
좋아. 됐어요.
저도 됐어요. 네.
그래도 우리 다 개성 있다. 세 명의 그 색깔이 다 너무 보여.
<gasps> 지금 너무 예뻐. 이렇게 하여 우리 셋의 여주 여정은 끝이 났습니다.
하요. 지금 되게 알찼어요. 오늘 하루가.
1박 2일 한 것 같아. 응.
뭔가
여기 흔적이다. 열심히 한 흔적.
오늘 여주를 오니까 이거 오늘 한 거 말고도 좀 여주를 더 찾아봐서 이곳저곳 좀 더 둘러보고 싶은 생각도 들고, 출렁다리 진짜 추천드립니다.
응. 응. 들었어? 응.
5월 1일부터 정식 오픈을 한다고 하니까 진짜 시간 내서 한번 여주 나들이 한번 와서 출렁다리 건너보세요.
네. 서울에서도 1시간 가깝습니다. 5월 1일 여주에서 열리는 여러 행사, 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또 흔쾌히 성언니와 연정이가
아유,
<laughs>
나와줘서 여주 여정이 아주 아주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영상으로 남아서 뭔가 나중에 볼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다행이다.
거의 최유댕 채널이 약간 유정의 일기장 같은
그니까.
<laughs> 맞아요.
느낌도 있던데 일기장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거를
아닙니다. 당연히 초대해야죠.
마음껏 누리는 그런 거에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원래 하고 싶었던 그 스텝 밟는 게임 그것도 있었고 강아지 몰도 있었고 다 아직 할 게 많습니다.
꿈을 펼치겠어. 게임하고 화가 먹고 모임도 해야 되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주세요.
안녕!
우와.
감사합니다.
나랑 도망가자 이 세상을 뒤로하고 어둠을 뚫고 사랑하는 거야.